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TV기자 카앤모빌리티의 TV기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요 앞에 있는 차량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인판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어, 지하 주차장에서 우연하게 발견을 했기 때문에 어떤 차인지 너무 궁금해서 이렇게 한번 촬영하게 됐습니다. 과거 모델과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부분이 좀 달라졌는지 좀 짚어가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전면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앞쪽에 보시면은 이 위쪽으로 이렇게 주간 주행등이 길게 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페이스리프트 버전이기 때문에 이 주간 주행등이 생각보다 좀 얇게 떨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 범퍼 라인 쪽으로 내려와 있는 이 헤드램프는 동일합니다. 위치는. 그런데 이게 엘이디 램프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점, 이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범퍼 아래쪽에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길게 쭉 뻗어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로는 이 크롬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네, 알에스 배지가 붙어 있습니다. 알에스 trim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 어, 그러면서 이 블랙 엠블렘이 어, 들어가 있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범퍼 하단으로는 지금 보시면은, 예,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조금 먼지가 좀 묻어 있어서 그렇게 한데 제가 직접 만지진 않겠습니다. 예, 카본 소재로 되어 있는 걸로 지금 보여 있는데, 공기저항 부분들 이런 것들 좀 최소화하기 위한, 그리고 이제 속, 스피드를 즐길 때 어떤 필요한 부분들, 네, 이런 요소라고 좀 보입니다. 전체적인 느낌 자체는 일단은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트레일블레이저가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은, 네, 요거를 보시면 아실 수가 있죠. 사이드를 비춰주는 반사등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이 지금 있는 부분들을 보면은 어, 실제 이 차가 우리나라에 정식으로 아직 출시가 된 그런 모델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커다란 휠이 좀 보이는데요. 이 휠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알에스 trim은 또 최상위 trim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고급 휠이 적용이 됐을 거라고 지금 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보, 보시면은 십구 인치 휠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포크가 굉장히 꺾여 있는 이 라인들 자체도 굉장히 좀 스포티한 느낌들을 잘 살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블랙 글로스와 또 이렇게 좀 메탈 느낌이 잘 섞여 있는 그런 좀 스포티한 감성들을 잘 담아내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블랙 bowtie 엠블렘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티비기자.
자, 옆 라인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이제 요런 어, 블랙 사이드 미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는 이렇게 roof rail이 달려 있는 모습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톤 처리가 됐습니다. 어, 실제 색깔과 그리고 위에 있는 이 블랙 글로스로 좀 블랙과 실제 색깔 이렇게 투톤으로 적용이 된 모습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서 본 모습들도 이 각이 굉장히 잘 살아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이런 어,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어떤 느낌들도 좀 볼 수가 있는데, 실제적으로 이 차가 보다도 이 높이가 더 있어 보인다라는 것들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전체 길이 자체가 트랙스 크로스오버보다 조금 더 짧은 느낌도 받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결정적으로 볼 부분이 이제 뒷모습이에요. 뒷모습에서 봤을 때 실제 요 테일 램프 부분이거든요. 보시면은 여기 안쪽에 방향지시등이 빨간색으로 이렇게 예, 들어와 있는 그 점멸 시그널이 그렇게 들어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어, 붉은색으로 이렇게 엘이디 라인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예, 어, 후미등까지 위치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 자체만 멀리서 보면은 일단 이게 어, 트레일블레이저 기존에 나왔던 그 모델인지 아니면은 이게 페이스리프트 버전인지 정확하게 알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실제 이 엘이디 램프가 딱 들어온 모습을 본다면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 옆으로도 이렇게 네, 알에스 배지가 있고, 그리고 어, 하단 부분에 이런 부분들이 조금 고급 소재다라는 생각이 들고, 카본 소재를 적절하게 섞어 넣으면서 굉장히 세련된 느낌들, 그 다음에 스포츠카 감성들을 잘 담아냈고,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머플러 팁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양쪽으로 트윈 머플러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이 차가 좀 그 알에스 trim, 그러니까 최상위 트림의 어떤 그 모습들을 잘 드러내주고 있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이 차 색깔이 지금 좀 자주빛이 나는 조금 붉은색의 그런 색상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 이 차 그 본연의 어떤 그 느낌들을 조금은 잘 살려내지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기존에 나왔던 그 트레일블레이저랑은 조금은 다른 그런 느낌들을 잘 주고 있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느낌이 거의 비슷해요. 그 대신에 이 캐릭터 라인 같은 경우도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캐릭터 라인에서 살짝 변형을 준 것 같은, 이렇게 이런 라인, 떨어진 라인 같은 경우 변형을 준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하단 부분으로 가면은 이제 이렇게 플라스틱 느낌으로 이렇게 덧대어진 그런 어, 이 휠 하우스 부분들, 이런 것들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약간 이 스포티한 감성이 줄 뿐만 아니라 이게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서스펜션이 좀 높여진 그런 모습들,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좀 어, 아웃도어에도 좀 적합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자연스러운 느낌들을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라인들을 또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이게 D pillar 부분, C 필러라고 할 수 있겠네요. C pillar 부분이 이렇게 유려하게 떨어지는, 그리고 좀 굉장히 좀 봉긋한 그런 좀 엉덩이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 위쪽으로는 또 이렇게 리어 스포일러, 그러니까 루프 스포일러 형식으로 뒤쪽으로 좀 더 길게 나와 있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도 잘 담아내주고 있는 에스유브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느낌이 이렇게 블랙 을 잘 썼어요. 그래서 이제 요 레터링 같은 경우에도 트레일블레이저 레터링 같은 경우에도 블랙으로 잘 썼습니다. 이거는 기존에 나와 있던 지금 어 시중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트레일블레이저와도 동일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게 페이스리프트라고는 말씀드렸기 때문에 큰 변화는 없지만 디테일한 부분에서 조금 조금의 차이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앞으로 국내에 또 이게 출시가 되는 시점에서 이제 출시가 된다라고 하면은 또 어떤 느낌으로, 그리고 이제 기존에 나와있던 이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워낙에 잘 나왔기 때문에 그 차를 좀 이렇게 뛰어넘을 수 있는 그 요소들이 정말 있는 건지 그 부분도 함께 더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짧게 한번 좀 저희가 살펴봤고요. 어, 앞으로도 이렇게 또 신차 또, 어, 또 지나가다가 또 이렇게, 어, 마음에 드는 차들이 좀 있으면은 한 번씩 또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티비기자의 신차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